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0장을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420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끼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27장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14장 또는 15장부터 26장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을 쭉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후 한 번 더 언약을 맺으시는 그러한 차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돌비를 새기라고 그랬고 그 가운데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서 어찌 보면 십계명을 한 번 더 말씀하신다 보여져요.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그러면서 하나하나 짚어가시면서, 그런데 요 말씀이 여호수아서 8장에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거기에는 축복의 말씀도 있는데 여기에는 축복의 말씀은 없어요. 아마도 사람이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것, 이제 28장을 우리가 내일부터 또 보게 될 것인데 축복보다는 저주가 3배나 더 많다고 하는 것을 보면은 사람이 그렇게 잘 하는 것보다도 이사야가 지적한 대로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어서 자꾸 그쪽으로 그쪽으로 우리가 이 관성, 회귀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요. 그렇게 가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런 말씀들을 더더욱 주시지 않는가 싶습니다. 오늘은 27장 11절에서 26절까지 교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1절을 봅니다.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clears throat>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clears throat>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clears throat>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말씀드린 대로 이 말씀이 여호수아서 8장에서 <clears throat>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 우리가 어제도 좀 읽었습니다. 8장 30절에서 33절까지 이렇게 쭉 보면 그리심산에 또 사람들을 세우고 에발산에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 시대 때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그대로 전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같은 경우는 그의 유언을 한 번 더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될 때 여호수아서 24장에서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모으고 그 백성들을 한 번 더 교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축복과 저주가 그들 앞에 그대로 있는 것인데요. 11절을 보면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명령한 그 내용은 아마 우리가 어제 본 말씀도 여기에 포함된다고 보고요. 그 명령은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을 받게 될 것이지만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들을 해주고 계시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리심산과 13절 에발산 이렇게 나오는데 12지파잖아요. 6지파, 6지파 이렇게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집이 그리심산, 즉 축복의 산에 세운 사람들은 누구이고 에발산, 즉 저주의 산에 세운 사람들은 누구인가? 구집이 살펴본다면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12절에 나오는 그 자녀들은 라헬과 레아에게서 태어난 자녀들이고요. 13절 에발산에 세운 자녀들은 그 종이었죠. 빌하와 실바에서 태어난 자녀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발산의 그 자녀들 중 루벤, 그 다음에 스불론, 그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루벤 같은 경우는 레아에서 태어난 첫 번째 아들인데, 근데 왜 여기에 쓰게 될까요? 스불론 같은 경우는 막내예요. 그래서 이쪽에 세웠다. 이제 그 짝수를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세웠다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루벤 같은 경우는 왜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창세기 49장에서 이유를 보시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보면은 상당 부분이 이 성적인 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성적인 부분은 단순히 남녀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상 숭배와 연결시켜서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이야기가 좋으리라 봅니다. 어쨌건 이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명령하여서 여섯은 이쪽에, 여섯은 이쪽에, 그래서 사실적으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고 있는 것을 우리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해서 좀 만약에 우리 아이들과 이런 성경을 읽어 나간다면 좀 왠지 좀 어색하겠지요. 그 정도로 자세한 그런 내용들을 다 담고 있고 좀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은, 근데 가만히 보면 이런 것들이 다 당시의 우상 숭배와 연결되어져 있었다. 그러한 내용들과 거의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되리라 봅니다. 특별히 15절 같은 경우는 이계명과 연결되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성경을 볼 때도 그 단어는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표현, 이렇게 여러분과 나누었어요. 무슨 단어였었죠? 15절 보시면은 가증하니 그랬었죠. 요 가증하다라고 하는 요 표현은 앞서서도 이렇게 보면은, 그런데 은밀히 세우는 자, 은밀, 그럼 은밀히 어떻게 세웠을까? 아마도 보면은 뭐 숲속에다가 또 골방 같은 데다가 아마 그렇게 세웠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자들은 철저하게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것을 우리가 한 번 더 보셔야 되는데, 근데 그 15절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 여기서 저주를 받는다라고 하는 요 표현이 성경 어디에서 제일 먼저 나왔을까요? 나 혹시 나온지 아시겠어요? 요 표현이 창세기 3장에 등장하는데, 창세기 3장은 인간의 타락이 나오고요. 인간을 타락시킨 매체가 뭐였습니까? 뱀이 사탄이 아닌 거죠. 그것은 하나의 도구였었죠. 그러나 그 도구로 사용된 뱀에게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래서 그의 모습을 그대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율법을 어기는 자도 종말에는 사단이 저주를 받듯이 그렇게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은 너무너무 좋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신앙의 자세 속에 한 번 더 우리 자신들을 잘 이렇게 정리해서, 뭐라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 산다고 하는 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단순하게 살아야 돼. 단순하게. 복잡하게 살고, 뭐 사람들이 이제 성향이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단순하게 살아가는 것, 단순하게 살아가는 그 단순하게라고 하는 표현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16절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이 금방 이해를 하실 거고요. 17절 이웃의 경계표, 요것을 우리가 19장을 나눌 때 한번 살펴보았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 19장 14절이었었거든요. 이 아합이라고 하는 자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으려고 할 때 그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해서 보면은 그 19장도 여러분들이 뭐 읽을 거 없겠네요. 그래서 보면은 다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주시는 목적이 하나 있는데 그 목적은 이웃 사랑이에요. 이걸 우리가 놓치면은 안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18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하는 것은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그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가 어떤 자일까요? 이것은 아마 형용적 표현이 되겠죠. 어떤 자일까요? 살면서 이 악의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뭐 제 표현이 맞을지 모르지만 아주 근본적으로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20절 같은 경우도 이제 사실 이런 부분들이 그 20절과 21절 같은 경우가 이게 또 좀 그 23절 뭐 다 그렇죠. 뭐 22절도 그렇고 이게 우리가 입 밖으로 내놓기가 조금 어색한 그런 부분들이 아닐 수 없는데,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거반 다 여기 있잖아요. 그 당시에 안 좋은 문화예요. 안 좋은 문화. 그래서 우상을 섬긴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쪽에서의 문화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20절 같은 경우 그 단어는 조금 바꿔야 되리라 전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이렇게 아내라는 표현보다도 그 당시에 후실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본다면 두 사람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까 13절에서 말할 때 루벤 같은 경우가 바로 그런 창세기 35장에 나오는, 혹시 또 기억되는 사람 있으세요? 압살롬이 기억이 되죠. 압살롬 같은 경우도 사무엘하 16장에서 그러니까 참이 못되다고 하는 것을 굉장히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 첼로 이렇게 가리게끔 했는데 이 압살롬 같은 이 못된 이런 친구는 그 모든 걸 다 걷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보는 가운데서 그 못된 짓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주를 받는 거죠. 그 다음에 21절 같은 경우도 요것도 여러분 이게 이제 이게 그 미신, 우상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예를 들어서 근동아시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이 동북아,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보면은 여러분 반은 사람이고 반은 짐승이고, 그죠? 이런 모습들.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사상이라고 할까? 이와 같은 모습이 사실 우리 단군 신화에도 있는 거 아닐까요? 곰이 그래가지고 사람이 되는 것, 이게 다 그런 모습들이라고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뭐 에집트라든가 아니면 뭐 그리스라든가 뭐 이런 데 여행을 해보면 이와 같은 어떤 그 작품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반인 반수 그런 거. 특별히 이제 우리 같은 이 동북아 이쪽은 용, 그 다음에 사자. 우리도 몽골 쪽과 연관이 있으니까 몽골 같은 경우는 늑대, 그 푸른 눈을 가진 늑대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표현하고, 그래서 징기스칸 같은 경우도 늑대를 어찌 보면 숭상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탈을 쓰고 그런 머리를 하고, 이게 다 이 우상과 연결 또 연관되어져 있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21절 같은 경우도 그렇고 22절, 23절 그리고 또 그 24절 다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이 율법은 이웃 사랑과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그것을 지키는 자는 복을 받게 되고 그것을 어기는 자는 벌을 받게 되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기억을 하시기를 바래요. 그러면서 마지막 26절로 가보세요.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실행하는 자는 복을 받는데, 사실 여기서는 복 받는 것에 대해서는 기록을 하고 있지 않는 이유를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들이 그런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이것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 그런데 그 26절을 이렇게 읽어가다 보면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개역 개정판이라고 그러잖아요. 개역 성경에 보면 한 단어를 더 넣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이, 모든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안에도 다 녹여져 있지만은 그렇게끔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요 실행한다 하는 요 말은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그러니까 현재 진행인 거죠. 계속적으로 우리 삶 속에 이와 같은 말씀을 계속해서 실천해 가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우리가 그렇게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함으로 복의 복을 얻게 되는 거죠. 요 사실에 대해서 사도 야고보가 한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죠. 야고보서 2장을 펴보세요.
야고보서 2장 14절로 26절까지 좀 긴 말씀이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죠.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야고보서 2장을 펴세요. 14절로 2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대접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읽은 말씀 보면 매 절마다 이렇게 말하면 백성들이 뭐라고 답을 합니까? 아멘. 이렇게 아멘. 이렇게 답을 하듯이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고 실행하는 자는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은혜로 승리하시는 귀한 여러분들, 오늘도 주님도 의지하시고 주님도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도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통하여 영광 거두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